<laughs> 보리, 콩이야. 가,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 가자, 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가자. 가자. 에헤이, 가자, 가자, 가자. 에헤이. 아, 이리 와. 아이고, 아이고. 신났다. 가자, 가자. 내려와. 이리 와. 보리, 내려와. 보리야. 보리, 이 내려와. 빨리 오세요. 보리야. 보리. 아, 시기. 보리야, 빨리 내려와. 내려와, 보리야. 옳지, 내려와. 보리야, 내려와. 옳지, 옳지. 이리 내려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어이구, 잘한다, 어이구, 잘한다. 옳지. 가자. 가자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가자. 가자.